지금 민주당이 지난 대선에서 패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대선 후보였던 이재명 전 경기지사는 이번에 두 달여 만에 성찰의 시간도 갖지 않고 지금 인천 계양을에 나와서 방탄 갑옷을 입겠다.
예, 예. 예, 예.
국회의원 선거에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가 하면은 민주당은 168석의 의석수를 앞세워서 어떻게 보면은 입법독재, 입법폭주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누가 집권했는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나가면 과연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국정 운영을 해 나가겠느냐는까지 우려가 나오고 있고, 이런 상황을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도 취임이 됐고, 그러니까 좀 결기를 보여서 야당에 대해서도 아무리 거열하고 하지만 협치할 것은 협치를 하되 바로 잡을 것은 바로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주문들이 많이 있고, 그 하나의 일환으로 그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계속적으로 덮어버려 왔던 여러 가지 각종 비리 사건 수사, 또 적폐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뭐 민주당이나 이런 쪽에서는 당연히 또 무슨 정치보복 프레임이다 어찌다 해갖고 그 프레임을 씌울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있는 죄를 덮고 갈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도 없는 죄를 만들어서도 안 되지만 있는 죄를 덮어서도 안 된다. 이렇게 청문회에서도 분명히 밝혔어요.
예, 예, 예.
또한 이제 검찰과 경찰이 이번에도 지난번 검경수사권 조정에 의해서 이번에 검수완박이 이루어지면서 경찰로 수사권이 다 거의 다 지금 넘어가는 그런 상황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앞으로 4개월간의 유예기간은 있습니다만은 검찰과 경찰이 나름대로 자신들의 그런 수사력을 입증하기 위한 경쟁도 상당히 치열해지지 않겠느냐, 그런 예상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취임과 전후에서 검찰과 경찰의 움직임들이 아주 빨라지고 있는 그런 양상이거든요.
네. 예, 빠르기도 하고 뭐 간단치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그 중요한 어떤 수사들을 재개를 신속하게 이제 하는데, 일단 뭐 제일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 우리들 병원 이제 1,400억 특혜 그 대출 의혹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그동안 이제 뭐 복잡하게 전개되다가 수사가 사실상 이제 그 끝난 상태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뭐 다 마무리됐나 했는데 서울고검이 그 이제 지검이 내렸던 무혐의 처분을 뒤집고 그 중앙지검에 다시 이제 재수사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 재수사. 예.
이게 이제 어떤 사건이냐 하면 2009년에 사업가 신혜선이라는 사람이 이상호 원장, 우리들 병원 원장, 이상호 원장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이제 주치의였고 문재인 대통령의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한 분이죠.
예. 예.
그리고 그래서 뭐 이제 굉장히 병원도 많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전처가 있는데 김수경이라는 사람하고 우리들 리조트 이제 회장인데 전처가 그래서 같이 동업을 했는데 260억 원을 신한은행으로부터 이제 대출을 받고
그래가지고 무슨 레스토랑 사업을 크게 벌렸습니다. 예.
그래서 신혜선 씨는 이제 그 담보를 제공하고 이상호 원장이 이제 연대 보증을 쓴 겁니다. 연대.
연대 보증을 쓴 거죠.
근데 이제 우리들 병원이 이제 계속 어려워져서 2012년에 산업은행으로부터 이제 1,400억 원을 대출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은행이 문제죠. 이제 산업은행, 국책은행.
예, 산업은행. 예.
그리고 정부의 그 인사권의 지배하에 있고 정치권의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은행이죠.
예.
그걸 안 받아야 되지만 뭐 인사권, 뭐 은행장이나 뭐 예를 들어서 거기에 뭐 간부들을 다 정부에 지명하니까 전부 임명하니까 이제 눈치를 보게 되죠. 근데 이때 1,400억을 받을 때 양정철이나 이런 그 이 정부의 실세가 뭔가 영향 행사한 게 아니냐 하고 이제 국민의힘당은 여기에 뭐 국정조사도 하자 그러고 그동안 이제 시끄럽게 이제 했던 사안이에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거의 그냥 수면하에 들어가서 계속 뭐 수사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신혜선이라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 이제 이 1,400억을 받을 때 대출을 이제 산업은행 해주려고 보니까 우리은행, 여기 이상호 원장이 연대보증이 돼 있는 거예요.
문재인 정권에서 이걸 덮어버렸죠. 예, 예.
그래서 연대보증을 있으면 이게 이제 신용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연대보증을 아마 해소할 걸 요구한 거로 보여요. 근데 연대보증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이제 신혜선이라는 사람은 자기 동의 없이 그 연대보증했다는 계약이 이제 그 없어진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신한은행 관계자가 이제 사실은 이제 그거를 일방적으로 연대보증 해지를 했다고 신혜선이 주장하고 있고, 그 신한은행 관계자는 동의를 얻어서 내가 연대보증을 도장을 찍어서 이제 대신 도장을 찍어서 연대보증을 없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위증죄로 이제 고소를 했는데 이게 계속 2019년에 한 게 계속 그냥 수사도 안 하고 계속 놔두다가 2020년 1월 달에 이성윤
예. 중앙지검장.
친문 경희대 후배, 경희대 출신으로 가장 고위직에 오른 이제 이 검사가 당시 중앙지검장이었어요.
예. 예.
근데 계속 수사를 안 하고 이제 미루다가 기억에 반해서 허위로 그 증언을, 이 사람이 이제 내가 허락을 받고 도장을 찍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를, 이게 이제 법리적으로 이런 것 같습니다.
네.
기억에 반해서 그 허위로 이제 증언을 한 거죠. 증언을 했다고 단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
없다. 그래 불기소 처분해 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뭐 이제 없던 일로 만들어버린, 무혐의 처분을 해버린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계속 신혜선 씨는 이제 그 항소를 하고, 그래서 고검에 항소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고검장이 이성윤이에요. 그동안 이제 중앙지검장 하다가 <laughs> 고검장이 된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검수완박하고 막 이러면서 이제 검찰의 태도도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거기 가서 그렇죠.
근데 고검에서 중앙지검의 일부 부분에 대해서, 위증과 관련된 일부 부분에 대해서 재수사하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성윤이가 서울 고검장이지만 실질적으로 허수아비나 지금 다름없을 정도로 허세가 돼버린 것 아닙니까?
예, 예. 예. 완전히, 예. 그렇죠, 그렇죠.
정권이 바뀌니까.
예, 예, 예.
특히 우리들 병원은 뭐 이상호 우리들 병원장 한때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거기 가서 뭐 허리 수술도 디스크 수술도 받고 무슨 눈 꺼풀 수술도 받고 해가지고 아주 가까웠고, 그 전 부인 김수경 우리들 리조트 회장이 이 친노의 대모라고 할 정도로, 이 정치적 대모가 한명숙 전 총리라고 하면은 이 경제 쪽에 있는 대모가 이 김수경 회장일 정도로 아주 친노들의 대모 역할을 쭉 해왔고, 노무현과 관련된 책을 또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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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정권에 와서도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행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신혜선 씨하고 레스토랑 사업을 하겠다 해갖고 260억을 이렇게 대출을 받은 것 아닙니까?
예, 예,
그 과정에서 이제 연대를 보증을 쓰고 막 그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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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뒤에 이제 우리들 병원 자체가 어려워지면서 1,400억, 병원도 적자가 나는 상태에서 산업은행으로부터 1,400억을 특혜대출이죠.
예, 예. 이상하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예, 예.
특혜. 거기에 이제 또 개입을 한 사람들이 양정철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고, 예, 거기에 이제 그 당시 정재호 전 의원이라고 아마 남양주인가 거기에 그 천주교 그 성지가 있죠.
뭐 수두룩하게 이제 찾으면 더 있을 수 있는 거죠, 이 정권의 실세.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문제가 되니까 그 유명한 버닝썬 사건에 윤국은 총경이 개입을 한 걸로 이렇게 지금 신혜선 씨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싸우니까 자꾸 윤국현이가 가가지고 적당히 해결을 하고 뭐 그래가지고 이걸 덮어버리고, 그때 최고 실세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경찰 총경인데 그 버닝썬 사건 때 경찰총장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경찰을 전부 쥐고 놀았다 할 정도로 청와대에서 있으면서, 예, 예.
예, 예. 청와대 파견돼 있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경찰 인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우리들 병원 자체가 이렇게 1,400억 원의 대출을 받는 그런 과정 속에서 특혜가 개입이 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네. 네.
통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해줄 수가 없는데 해줬고, 또 그중에 일부 지금까지 알려진 것으로는 상당수 액수의 돈이, 거액이 이 사용처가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네.
사용처가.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그 돈이 정치자금으로 흘러갔던가 대선 자금으로 흘러간 것 아니냐.
예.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성윤과 중앙지검장 하면서 고검장 하면서 이 사건을 다 덮어버리고 그냥 깔아 뭉개버린 거예요.
완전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알선 관련된 거, 사금융 알선 그거 하나만 딱 유죄가 나고 다 덮어져 버린 거죠.
그런데 예.
예.
그건 이제 그 무슨 신한은행인가 무슨 직원 얘기니까 그 피라미만 그냥 처리하고 나머지는 다 이른바 정치권의 실세들은 싹 빠져나가 버려요.
<laughs> 예, 은행 직원들이 걸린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 이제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아까 그 이제 기억에 반해 허위로 증언했다고 단정할 만한 증거가 충분치 않다. 상당히 전제도 많잖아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제 뭔가 문제가 드러나면 이거는 뭐 이제 이 전체 과정에 대해서 어차피 이제 수사가 재개될 것이고, 또 여기 아까 이제 그 1,400억 대출 부분 여기에도 이제 뭐 수사가 진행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큰 게이트 사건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예,
뭐 이성윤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거기에 정치권 실세들이 개입해 갖고 그 또 뭐 개입해서 특혜 대출만 이루어졌으면 괜찮은데 그 돈의 행방이 지금 모호한 부분이 꽤 많았기 때문에 그 돈이 어디로 갔느냐.
예. 예, 예.
과연 1,400억이 전부, 아니 우리들 병원이 얼마나 크면은 1,400원을 빌려다 거기다 다 쏟아붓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돈이 뭐 뭉칫돈이 수백억이 빠져나갔다 그런 얘기들이 정치권에 흘러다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수사가 들어갈 경우 엄청난 어떤 그 흑막이 터져나올 가능성이 있죠.
예, 예. 예, 예. 이성윤 고검장도 수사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당연하죠.
예, 예.
이성윤은 당연히 왜 덮었는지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예.
지금 또 하나가 그 유명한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의 동생 장하성이는 현재 주중대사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곧 바뀌겠지만 장하원 디스커버리 자산운용 대표.
예, 예, 예.
이 디스커버리 자산운용이 2016년에 이렇게 설립이 됐어요.
예, 예.
장하성이 백으로 된 것 같아요.
예.
그랬는데 2019년에 환매 중단 사태가 벌어져 갖고 거기에 투자했던 많은 사람들이 액수로는 2,562억이 환매 중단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또 거기서 피눈물을 흘렸는데 이것도 2017년에 벌어진 사건이란 말이에요.
예.
환매 중단이 2019년에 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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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19년에 17년이 아니고 2019년에 환매 중단 사태가 돼갖고 수사에 들어갔는데 그동안 지지부진하다가 지난 2월인가 한 두어 차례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고 아직까지 그대로 덮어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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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대선 끝나고 보자 그렇게 본 거 아니겠습니까?
예,
경찰에서.
예,
그래서 이쪽 이재명 쪽이 이기면은 그대로 덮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영장을 지금 장하원 대표한테 치고 나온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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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이 사건의 이제 질이 안 좋은 게 사실 이제 펀드를 이제 많이 만들어졌고요. 문재인 정부 들어가지고 펀드 사기가 많이 발생했어요.
예.
근데 펀드 사기라는 게 일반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그 돈을 이제 수신하는 거죠.
많이.
그 수신한 돈을 가지고 이제 잘 운용해서 요즘 금리 뭐 2, 3% 이익을 내기도 어렵잖아요. 그걸 좋은 데 투자해가지고 이제 수익을 많이 내서 그래서 돌려주셔야 되는 거죠. 펀드의 개념이 그런데 그런 펀드를 운영하기는 허가를 받기도 어렵고 왜냐면 남의 돈을 수신하는 거기 때문에 도덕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가지고 펀드 얘기가 나오는 게 벌써 라임 펀드 있죠.
옵티머스 펀드.
옵티머스 있죠.
예.
그다음 이제 조국 그 민정수석의 경우에는 민정수석이 되는 순간 있는 펀드도 없애야 되는데 그래서 코링크 펀드라는 데 이제 돈을 넣으려고 했던 게 정확히 드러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보면 이 정부 들어서 광범위하게 펀드 같은 거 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이제 의심이 있어요. 의심이 있고 그 강기정 저 민정수석도 정무수석도 그 펀드 돈 관련돼서 구설에 올랐던 거죠.
정무수석. 5천만 원 받았느니 말았느니 그렇게 나가 지금 깔아뭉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장하원 그 디스커버리 펀드 자산 운용 이 사건이 질이 굉장히 안 좋은 게 사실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그 이 펀드를 이 사람이 어떻게 이제 이렇게 만들게 됐는지 혹시 뭐 이제 좀 형님 어떤 그 저 혜택을 형님 찬스를 활용한 게 아닌가 이제 이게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펀드를 신생 펀드 2016년에 펀드가 이제 설립이 됐는데 장하성 동생 펀드라고 불리면서 국책은행인 기업은행이 적극적으로 판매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기업은행이 달라들어서 판매를 해줬다고 말이에요.
예, 이게 이제 왜 문제가 되냐. 펀드를 팔 때 증권회사를 통해서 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형태가 있는데 국책은행이잖아요.
예.
그럼 사람들이 우리는 또 그 국가가 하는 은행이니까 여기서 파는 게 설마 탈이 나겠냐.
믿어버리죠. 예. 예.
그러니까 영업할 때도 또 장하성 동생 거다 이러니까, 예, 그래서 사람들이 믿고 이제 엄청난 돈을 이제 모았는데 지금 환매하고 남아서 지금 이 2,562억이라는 돈을, 이 돈을 날린 사람들이 금액이에요.
이제 팔았을 거 아닙니까? 정책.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악질적인 사건인데 이게 2019년 이제 4월 달에 펀드 환매 중단 사태가 났고 환매 중단했다는 거는 이제 이상해서 돈을 빼려 그러는데 돈을 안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치챈 사람들이 가도 이게 이제 돈을 안 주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 또 하나는 이 펀드를 운영하는 그 장하원 씨는 스스로 알 거 아니에요.
예, 알죠.
왜냐면 자기가 어디 투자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투자해서 날린다든지 요새 뭐 비트코인 같은 잘못 투자하면 순식간에 돈이 날아가잖아요.
예. 예.
그 뭐 물건을 샀는데 부동산을 샀는데 그게 잘못될 수도 있고 주식을 샀는데 잘못될 수도 있고 이제 이런데 이걸 부실을 알고도 그냥 판매를 계속 놔둔 거예요. 그러면은 부실한 그 돌려막기를 한 거죠, 이제.
돌려막기 한 거죠. 폰지 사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이른바 이제 그걸 한 혐의까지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2021년 5월 달에 내사가 시작된 거죠. 그동안 뭐 늦었고, 그 다음에 2022년 5월에 들어서 이제 그러니까 2021년 5월에 내사가 시작 1년 만에 이제 영장이 이제 청구된 거고, 사건 발생 3년 만에 지금 이제 수사가 이제 시작된 겁니다.
그렇게 됐네요.
시작됐는데 여기 보면 장하성 씨가 60억을 넣어놨어요.
장하성이 60억, 또 김상조 전 정책실장 그 후임 아닙니까?
예. 예, 예. 정책실장.
여기도 4억을 넣어놨는데 그 당시 이 문제가 제기가 됐을 때 이 사람들은 돈 빼갔느냐.
예. 예, 예.
근데 아무도 이걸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 경찰도 모르겠다고 하고 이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동생이 장하원이가 이거 디스커버리 이거 좀 이상하다, 잘못되어 간다는 걸 본인이 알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얼마든지 김상조라든가 이 장하성이 돈은 이렇게 쓱 돌려줬을 가능성이 크죠. 그런 부분은
그 가능성도 당연히 이제 봐야 되고요.
예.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이 사람들이 언제 여기에 이제 펀드에 가입해가지고 운용 이제 기간이 어떻게 되고, 아까 이제 뺐을 때 수익률도 볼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렇죠.
손해본 이익이. 또 하나는 이 펀드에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이제, 예, 예.
들어와서 말이 됩니까? 어떻게 청와대 정책실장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하고 가족 명의로 이제 들어가서 지금 이 사람들 주장, 우리도 돈 날렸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예, 말은 그러더라고.
근데 뭐 돈을 날렸다 하더라도 여기 이 펀드에 들어가서 이 펀드의 편의를 봐준 게 있는지, 예를 들어서 아까 기업은행이 이런 신생 펀드에 그동안에 어떤 그 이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도 없는 신생회사 걸 왜 이렇게 기업은행이 이걸 책임지고 팔아주고, 기업은행장도 지금 수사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이런 사람들의 어떤 입김이나 전화나 또는 뭐 식사를 하면서 서로 뭐 소개를 했다든지 그런 것까지 이제 다 들여다봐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걸 듣고 있다가 지금 이제 5월 6일 정권 교체되기 며칠 앞두고 그 경찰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의 사기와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장 대표와 임원 한 명에 대해서 이제 사전구속영장을 신청한 거고, 이게 지금 이제 남부 지검에서 지금 이제 또 이제 경찰의 청구를 받아서 법원에 청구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뭐 보나마나 하겠죠, 이제. 해서 여기가 이제 구속이 되면 수사가 더 이제 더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것 역시 이제 상당히 이제 더 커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기도 지금 드러난 것이 장하성, 김상조지 이런 사람이 들었을 때도 장하성이가 자기 동생이 누구 백 믿고 이런 디스커버리 펀드 자산운용 회사를 만들었겠어. 형님 믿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형님 찬스인데 이런 사람이 동생의 그런 회사의 여러 권력층들, 김상조가 들어간 거 보면 거기 투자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들어갔는지가 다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이 장하성이 동생이 하는 그 자산운용이 아니었더라면은 IBK라는 국책은행이 그런 신설 아주 조그만한 자산운용에 책임지고 그것을 펀드를 판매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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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권력의 최고 정점에 있고 실세라는 사람들이 조국도 그렇지만 이런 자산운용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동생 시켜갖고 설립했을 수도 있고 이런 데다가 돈을 투자를 해갖고 엄청난 수익을 본 것 아니냐.
미국,
라임 옵티머스도 지금 거론되는 사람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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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치인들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정부 들어서 사실은 이제 고도성장기가 주로 이제 끝나가잖아요. 그러면 산업에서 뭐 기업이 커지고 이런 건 좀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여유 자금이 많고 우리 이제 돈이 이제 한국의 돈의 가치가 크니까 주로 펀드 같은 데 장난쳤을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이런 유력자들이 다 걸려 있고 말씀하신 대로 여기에 뭐 다른 사람 부인도 들어 있을 수 있고 뭐 어떤 실세 부인들 뭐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예.
그리고 심지어는 그 미국의 에이전트라는 데하고 계약 맺게 된 과정, 그 에이전트는 누구인지, 미국에 투자해서 날아간 돈은 또 어디로 갔는지.
예. 예.
근데 이게 장하성 씨나 이런 사람들이 다 미국에 기반이 있다고, 유학 갔다 오고 뭐 뉴욕 대학, 그다음 뭐 유펜, 뭐 동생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거기 간 돈도 사실은 이게 뭐 진짜로 사고가 난 건지 빼돌렸는지 이제 그런 것도 다 들여다 봐야 되는 거고, 특히 이제 장하성 씨나 김상조 씨는 사실은 좋은 기업 지배구조연구소 소장, 이게 장하성 씨입니다. 그리고 공정거래위원장, 이게 뭐 김상조 씨고, 경제개혁연대 소장, 이게 또 김상조 씨입니다. 이 사람들이 늘 그 바깥에서 우리 그 경제체제를 비판하고 뭐 좋은 기업 만들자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평등한 세상 만들자 그러고 이렇게 해서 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장하성 씨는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뭐 대기업 주식은 자기가 다 더 가지고 있고 뭐 돈도 엄청난 부를 창출했고,
그러니까 소액주주 운동 벌이면서 대기업들 어떻게 보면은 좀 압박하니까 그쪽에서 이렇게 좋은 주식들 우리 언제 하니까 정보 흘려줘 갖고 거기서 떼돈 벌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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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추측해도 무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 위선적인 사람들이지. 김상조 씨만 해도 뭐 공정거래 한다고 그렇게 하고 들어가서 지금 이런데, 예, 예, 이런데 돈 넣어놓고, 그리고 더 이제 큰 것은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전 세계 어떤 경제학 책에도 나오지 않는 그런 이상한 정책을 펼쳐서 지금 오늘도 어디 기사를 보니까 그 문재인 정권 들어서 빈부격차가 가장 심화됐다는 거예요.
재벌 혼내주고 왔다고 뭐 그런 소리는 하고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걸 만든 사람들 아니에요. 사실은 반성해야 될 사람인데.
김상조하고 지금 홍장표 경제수석하다가
예, 예, 예,
지금 현재 KDI 원장, 이 최고 국책연구소의 원장을 지금 홍장표가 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예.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지금 임기가 3년이라고 해갖고 작년인가 들어갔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 때 임명받고 거기서 수석하고 이 소득주도 성장 만든 사람이 윤석열 <laughs> 대통령 3년 내에 하게 생겼다고. 이게 말이 되냐 이거.
지금 뭐 사표 내야 되는데 사표 낸다는 얘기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동훈 같은 사람을 이제 그 법무장관 시켜서 제대로 지금 적폐를 뭐 문재인 정권 때처럼 어떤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 놓고 4년 내내 적폐 잡고 이런 게 아니고 드러난 문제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수사해 가지고 신상필벌 이제 해야 되는데, 한동훈 장관 이제 후보자가 어제 이제 17시간 만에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새벽 3시까지 이제 청문회 해서 청문회 끝났는데 청문 보고서는 불채택된 거고요.
수사를 해야 합니다. 예. 아, 일부러. 예. 예. 뭐 당연히 뭐 민주당이 해줄 턱도 없고.
이제 뭐 자료 안 준다고, 예, 그 자료가 뭐 부족하다 해서 자료 내면 뭐 다시 보겠다 이 정도로 돼서 이제 마무리는 돼 있는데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한동훈 씨가 보니까 후보자가 하여튼 수사는 제대로 하겠다는 의사를 확실하게 밝혔어요.
예.
그러니까 요게 저 강남 출신 엘리트들처럼 조근조근하게 언성 높이지 않으면서도 할 말을 다 하는 그런 스타일을 보였습니다. 보였고, 예, 그래서 지금 그 정권범죄 합동수사단 합수단을 원래 이게 서울 남부지검에 있었습니다. 그 남부지검이 여의도 옆에 이제 붙어 있으니까 영등포 쪽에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 증권범죄 합수단이 여의도 저승사자라고 할 정도로 그런 금융증권범죄에서는 아주 탁월한 수사력을 보였는데 추미애가 그거 없애버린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저는 이거 없앤 게, 예, 펀드하고 저는 상당히 관계 있다고 봅니다.
라임 옵티머스 막 펀드 나오니까 그거 없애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장하성 펀드, 동생 펀드, 디스커버리 펀드도 사실 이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범죄가 굉장히 고도화되고요. 지능화돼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거 하려고 그러면 이제 이런 게 필요한데, 한동훈 그 후보자는 뭐 이거 하겠다고 지금 당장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하여튼 방법을 다 찾아내 가지고 지금 그 법치를 엄중하게 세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상당히 이제 그 바람직한 방향인데, 이 청문회에서 지금 이제 김남국이나 이제 최강욱이나 또는 이수진 민주당 의원들이,
그 이른바 처럼회 사람들입니다. 처럼회.
예, 예. <laughs> 근데 여기가 상당히 좀 이렇게 실력이 부족하고 태도도 안 좋고 지금.
엉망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기본적인 사실관계도 확인을 안 하고 나온 것 아닙니까?
예, 예, 예.
이 한동훈 후보자만 하더라도 철저하게 준비했고 본인이 아주 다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파악해갖고 나와서 답변을 완전히 준비된 답변을 하는데 이 낙마 1호라고 떠들어대던 민주당 의원들은 보니까 참 한심하다 못해서 뭐런 저런 인간들이 다 국회의원을 하고 있나.
예,
아마 우리 기자들로 유력 언론사의 저 초전 기자만큼도 제대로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한동훈한테 완전 KO패 당한 거 아닙니까?
예,
김남국이는 그 이모와 이모를 구별을 못한 거예요.
예, 예, 예,
이모씨 아닙니까? 그걸 이모라고. 한동훈한테 이모하고 같이 논문 썼지 않느냐고.
예, 예,
어떻게 그런 기본적인 사실도 안 해왔고, 최강욱이 제일 공격수라는 사람이 거기에 그 노트북 그 기증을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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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고 노트북을. 거기에 이제 한 땡땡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한 후보자 딸 아니냐.
예, 예,
그런데 그거 옆에 영리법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한 후보자 딸이 영리법인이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한국 3M을 줄여놓은 거다.
예, 예,
<laughs> 그러니 아니 어떻게 준비를 하면서 그런 기본적인 사실조차도 확인하고 나와가지고 횡설수설하고, 그 이수진인가 이 사람은 무슨 판사 출신이라는데, 그래서 그 이 시청자들 댓글 단 거 보면 술 먹고 왔느냐, 횡설수설하고 논리도 없고 그냥 흥분해가지고 자제력을 잃으면서 꽥꽥 소리를 질러대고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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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횡설수설하고, 예, 팻말도 하고, 예, 예, 예.
그 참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지금 검수완박을 아주 그냥 주도적으로 끌고 나가가지고 민주당 나머지 의원들 전부 멱살 잡고 같이 구렁텅이로 몰아넣은 거 아닙니까?
예. 그 아까 이제 윤 대통령이 말한 그 저 합리주의, 그다음 지성, 뭐 이게 다 여기 적용되는 거죠.
네.
뭐 이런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완전 그 집단지성이 아니라 <laughs> 집단 무슨 뭐라 해나 폭력인지 반지성주의 아주 대표적인 행태들을 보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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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어제 완전 뭐 한동훈 후보자를 혼내주기는커녕 자기들이 어떻게 보면은 헛발질 정도가 아니라 차라리 청문회를 그래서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준비도 안 된 데다가 뭐 한방도 없고 제대로 된 그런 실력도 없는 사람들만 모여 있다 보니까 자꾸 자료 뭐 이런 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연기 연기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어쨌든 지금 오늘은 이 우리들 병원 사건하고 장하성 전 정책실장 청와대 실장의 동생 장하원 디스커버리 자산운용 대표 구속 영장 청구 사실 문제를 다루기는 했습니다만은 이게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른바 신적폐 청산이랄까, 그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묻어놨던, 덮어놨던 사건들을 꺼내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하는 그런 신호탄이 울린 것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라임 옵티머스를 비롯해서 뭐 태양광 문제라든가 수없이 많은 비리 사건들이 이렇게 제기가 됐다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사라져 버린 것들이 많은데, 이런 사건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도마 위에 올라가지고 준엄한 법적 이 처벌을 받는 수순으로 가지 않겠.
네.
그 중에 하이라이트가 역시 이제 대장동 사건, 대장동 비리이고, 또 하나는 문재인 대통령의 경주 월성 사건에 이어서 이스타 항공과의 밀착, 이런 쪽으로 흘러가면은 궁극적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물러나서 양산에서 편안하게 발 뻗고 있기는 어렵고, 서초동을 열심히 드나들고 경우에 따라서는 의왕까지 가서 국립급식소로 가는 그런 수도 <laughs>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까지도 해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